두 번째 ETF 살펴보겠습니다. 단기 채권 이제 원만해지죠. 금리가 떨어지니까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차이나 항셍테크 저점에서 추가 매수 이거 긍정적으로 보이거든요. 그렇게 대응할 거고요. 인도 항생도 여기서 매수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thank you로 대응하고 있고요. 지금 협상도 나쁘지 않게 됐기 때문에 이거 좀 돌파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laughs> 선물 같은 경우에 금리 인상을 예고를 했기 때문에 이거 당연히 돌파가 될 거거든요. 주봉으로도 한번 봐도 여기 있는 전고점 9,500원까지 올라올 것 같고 그때까지 한번 잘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S&P VIX는 지금 이제 한 대 맞아서 다시 1,100원대로 내려올 것 같거든요. 이 바닥 구간에 한번 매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것 같고 그때 잘 대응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달러 선물 인버스 같은 경우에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치고 올라가면은 여기 고점 8,300원까지 충분히 가능한 구간으로 온 것 같습니다. 스마트 모빌리티 지금 딱 여기서 걸렸거든요. 걸렸고 지금 이제 전기차 시장에 중국이 좀 센 것 같긴 한데 혁신적인 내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thank you로 해서 시장 대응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매수 대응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나스닥 시장은 여기 전고점 충분히 돌파 가능하고 지금 시세 차익만 해도 10% 나오겠네요. 그래서 나쁘지 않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S&P 500 여기서 고개를 싹 들었어요. 들었기 때문에 다시 전고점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스닥 150도 동일하게 여기를 딱 찍고 바로 순식간에 이런 것처럼 쭉 올라가 버리거든요. 이제 박스권 아니에요. 두 개가 박스권 안에서 얼마나 이거를 상방으로 뜨냐 하방으로 뜨는데 하방을 몇 개 뚫었거든요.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4, 5월에 제대로 내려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트남 여기 동일하게 요 라인으로 왔거든요. 매도보다는 지금 좀 더 관망을 하고 요거 깨지면은 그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버리지도 요거 전고점을 도달을 하겠지만 8만 원이라는 이 전고점은 좀 강한 것 같아요. 여기서 추가로 내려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강한 상승분으로 온 것 같습니다. 인버스 아마 조정 조금 더 당할 거고 여기 인버스가 다져지는 구간에서 충분히 매수를 하면서 대응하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까지 매수를 해야 되냐면 5월까지 충분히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차분히 그렇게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까지 ETF 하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